언제 보아도 좋은 방송, 누구랑 보아도 좋은 방송. 안녕하세요. 호감게임TV의 호감입니다. 먼저 게임을 시작을 하면서 얘기를 해볼까요? 지금 제가 플레이하는 게임은요, 사이버폴리스 이스와트라고 하는, 오락실마다 이름이 조금씩 달랐어요. 대부분 이 게임은 이스와트라고 잘 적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가끔 가다가 미래경찰이라고 적혀 있는 데도 있었고요. 사이버경찰이라고 적혀 있는 데도 있습니다. 제가 들은 풍월로는 로보캅이라고 그렇게 심하게 적혀 있는 이름도 있었답니다. 이 보스의 공략은요, 그냥 앞에 가서 무조건 부딪혀주면서 총알만 눌러주면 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에너지가 빠졌죠. 반대편으로 가면 얼굴에 한 방 빵 하고 피해주면은 끝입니다. 처음엔 저도 점프로 피하고 또 저기 쓰레기통 뚜껑으로 총알을 막잖아요. 그러면서 불을 쏘고, 그럼 불 피해서 총알을 쏘고, 어렵진 않지만요, 물론 그 방법이. 그렇지만 제가 지금 사용한 방법은 에너지도 닳지 않고요, 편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도 총알은 필요 없어요. 어차피 보스전에선 총알을 다 소비한 상태로 발차기 한 번으로 끝낼 거거든요. 많이들 아실 겁니다. 발차기로 끝낼 수 있는 거를요. 그 방법은 누가 찾아냈는지 정말 대단한 게이머입니다. <laughs> 지나가면서 먹는 총알은 그냥 먹는 거고요. 어차피 총알을 다 소비할 거니까 아낌없이 총알을 계속 쏴주면서 전진하면서 왔죠. 이제 30발 점점 떨어지고 있네요. 여기 아가씨는 잡혀있는데 인질로 잡혀있잖아요. 맞추면은 굉장히 아파하죠. 죽지는 않고 페널티도 없습니다. 자, 준비가 됐으니까 가서 발차기 한 방에 클리어했습니다. 이제 한 명만 더 잡으면은 진급을 하네요. 진급을 하면은 미래경찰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판도 그렇게 총알이 부족한 판은 아니거든요. 그러니 앞으로 가면서 총알을 꾸준히 쏴주면서요. 아이고, 이건 어떻게 피할 수가 없네. 에너지는 한 칸만 있으면 돼요. 이번 현상수배범 3명만 잡으면은 진급을 하잖아요, 미래경찰로. 그러면은 체력도 다 회복을 시켜주고요. 미래경찰 사이버 갑옷을 입죠. 아이스 갑옷이라고 하는데 아이스, 얼음이랑 스펠링은 같습니다. 약자가. 자, 이번에 보스는 닷을 들고 나오는 보스거든요. 키도 크고 앞에서 한 방 맞아주고요. 어때요? 쉽죠? <laughs> 이렇게 공략을 하면은 손쉽게 진급을 하고 미래경찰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미래경찰이 되는 갑옷을 입죠. 스마일, 씩. <laughs> 자, 이제 특수 임무를 띄고서 중범죄자를 잡으러 갑니다.
이 게임이 <laughs> 불합리한 게요, 갑옷이 손상이 되잖아요. 갑옷이 손상이 되면은 안 고쳐줘요. <laughs> 죽어야지 됩니다. 죽을 때까지 안 고쳐준다는 굉장히 잔인한 우리는 상급자를 모시고 있나 봅니다. <laughs> 재정이 없나 그렇게. 지금 이분 갑옷을 아이스라고 했잖아요. 아이스의 약자는요, Individual Combat Equipment라고 하거든요. 발음은 무시하시고요. 제가 자막을 다니까 그 자막을 보시고 <laughs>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술을 한 잔 먹으면은 혀가 잘 돌아가겠죠. <laughs> 자, 이제 좀 있으면은 보스가 나타날 텐데요. 아이고, 총알이 떨어졌으니까 저 총알을 먹어야죠. 자, 50발 기본 장착을 했고요. 자, 이제 보스가 나옵니다. 미사일 맞기 전에 플라즈마 캐논이라고 하거든요. 지금 그 사용한 무기가 플라즈마 캐논을 한 발 쏴주면은 그 순간은 무적이 됩니다. 이 게임을 편하게 진행을 하려면은요, 옵션 무기를 사용을 잘 하면서 위급할 때 회피용으로 자주 사용을 해주면 됩니다. 왜 자꾸 맞지? <laughs> 지금 장착한 옵션은요, 화염탄이에요. 불기둥 두 개가 화면을 전체를 뒤덮고 가죠. 화염탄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요. 아니면은 6연발 총알을 좋아하시는 분인데, 6연발 총알이라고 안 하고 대부분 샷건이라고 하죠. 자, 지금의 중간 보스는 화염방사기를 쏘는 보스거든요. 그냥 가볍게 잡았죠. 전투복 아이스를 입은 후에 이번이 첫 보스전이잖아요. 이번 보스의 이름은 더티 더피라고 하고요. 나이는 33살입니다. 키가 작아요. 168인데 우리 주인공 경찰이 착용한 같은 파워 슈츠를 입었기 때문에 그 작은 키도 무시할 수 없는 거죠. 자, 이제 건물과 함께 우리 경찰을 폭사시키려고 하는 건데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냥 여유있게 천천히 기다리면서 한 칸 한 칸씩 올라가면 됩니다. 올라간다기보다 무너져 내리는 사이를 지나간다고 보면 되죠. 옵션이 한 발 남았으니까 놔두면 아깝잖아요. 사용하고. <laughs> 총알이 부족하죠. 이 게임은 서서 총알을 한번 쏘면은 세 발이 기본적으로 날아가거든요. 한 발만 쏘게 하려면은 한 발 쏘면서 앉으면은 총알을 안 쏩니다. 그렇게 총알을 아끼면서 다음 스테이지로 갈 수 있는데요. 저는 총알 안 아낍니다. 어차피 총알 아끼다가 죽으면은 의미 없잖아요. 쓸 때 일단 다 쓰고 <laughs> 그렇게 낭비만 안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옵션이 나왔죠. 유견발 총알, 6방향으로 총알을 날리는 옵션인데요. 이 옵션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는 불기둥 2개가 나오는 화염탄이 더 좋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옵션도 안 아낍니다. 다른 분들 플레이를 보면은요, 옵션을 아껴서 안 먹으면서 하나만 모아서 계속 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깝잖아요. 쏠 건 다 쓰면서 어차피 옵션은 꾸준히 나와주니까 소비하면서 가는 게 저는 더 재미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호랑이가 나왔죠. 호랑이는 맞을 것 같을 때 옵션을 한 방씩 쏴주면은 간단하게 제압을 합니다. 그냥 숙여서 점프로 피하고 그러면은 호랑이도 쉽게 잡을 수 있는데요. 혹시 피하다가 체력이 다를 수 있으니까 그냥 옵션을 사용해서 무적 시간을 이용해서 호랑이를 잡는 걸 저는 더 선호합니다. 지금 여기 이번 판의 보스는요, 레스리라고 하거든요. 나이는 57세고 키가 더 작네요. 이번엔 149cm입니다. 호랑이랑 먼저 싸우게 했죠. 그 다음에 이번엔 고릴라와 싸우게 하거든요. 그리고 고릴라를 물리치면은, 이따가 나오면은 그때 또 상황을 얘기하겠습니다. 미리미리 얘기할 필요는 없죠. 아, 벌써 고릴라가 나오네요. 고릴라가 나오면은 이렇게 화염을 한번 땅에 깔아주면은 에너지가 많이 빠지죠. 총으로 던지는 오크통을 깨주고요. 이제 또 다가오면은 불맛을 또 보여줍니다. 점프해서 피해주면 되고요. 가볍게 이겼죠. 아, 이 게임의 스토리 먼저 말씀드릴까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서기 2000XX입니다. 2100년 되기 전이겠죠. 너무 범죄가 들끓으니까 경찰에서도 대응이 필요했죠. 그래서 정부는 장갑기동 경찰을 창설해가지고 경찰관을 엄선해서 뽑은 다음에 특수장갑복으로 중무장을 시켜서 범죄를 소탕하기로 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의 주인공이 그 엄선해서 뽑힌 특수경찰이 된 거죠. 자, 이번이 두 번째 보스의 마지막 스테이지거든요. 몬스터 트럭을 가지고 공격을 해옵니다. 트럭 위에서 총알을 쏴대고 수류탄을 던지지만요. 수류탄만 조심하면 되니까요. 수류탄이 왔을 때 터지는 순간에 같이 제가 캐논을 쏴주면은 저는 무적이 돼서 피할 필요 없이 이렇게 손쉽게 보스를 잡을 수 있습니다. 미션 컴플리트. 특수경찰이 돼가지고 두 번째 임무도 완수했고요. 이제 세 번째 임무를 보러 가볼까요? 아, no data입니다. 아는 게 없어. 이번 판의 보스는요, 로보트입니다. 모든 조건이 거의 저랑 동등하던가 아니면 좀 더 우수할 수 있죠. 이 게임은 2인용을 하는 게 더 재밌었거든요. 혼자 하는 것보다 2인용을 하는 게 더 재밌었어요. 초보 때는 잘 모르니까 같이 하면 더 많이 가기도 했고요.
지금 갑옷이 상체는 날라갔잖아요. 오히려 이 상태가 에너지가 더 안 다는 편이 많아요. 오류일 수도 있는데 풀 갑옷을 입었을 때보다 지금 이 상태가 에너지가 덜 달아요. 생명력이 더 많다고 할까요? 에너지를 치면은. 이 게임은요, 세가에서 1989년에 만든 액션 게임이거든요. 스완기라던가 시노비 그렇게 액션 게임을 많이 만들었던 노하우의 집합체 같은 게임이기도 합니다. 한 방에 죽지도 않고요. 다행히 시노비는 한 방에 죽어서 너무 좀 짜증이 났었는데 이 게임은 그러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아, 옵션이 나왔습니다. 옵션은 먹어줘야죠. 두 발 주네요. 자, 여기 화염방사기 같은 저 기계를 부셔주고요. 가자마자 바로 하늘을 나는 애들한테 두 방을 막 쏴줍니다. 그러면서 다행히 옵션을 제가 다 쓰면서 새로운 옵션을 먹었는데 한 발밖에 안 주네요. 좀 짜다. 두 발씩은 줘야 되지 않나요, 최소? 옵션이 또 나왔네. 어이구, 미사일을 맞았잖아요. 이 미사일은 스플래시 데미지가 조금 더 늦게 퍼진다고 할까요? 그렇기 때문에 몸으로 터치고 그 스플래시 데미지를 피한다고 할까요? 그 요령을 알아야지 이 게임은 진행하기에 조금 더 편해집니다. 자, 이번 판의 보스네요. 그 물음표 땡땡 터미네이터라고도 부르기도 하는 보스입니다. 알아서 저렇게 겹쳐주거든요. 샷건 샷을 한번 먹여주고요. 저 터미네이터들도 앉아서 총알을 쏘거든요. 그러면 내가 맞으면 아프기 때문에 앉는 모션이 나온다 싶으면은 샷건 샷을 먹여주면은 무적이 되고 총알을 다 없애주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 최종 보스입니다. 모든 것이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 자, 저기 미사일 쏜 것을 몸으로 막아서 터트려주면은 스플래시 데미지만 살짝 피해주면은요, 제가 점프로 어렵게 미사일을 피하지 않으면서 회피가 가능한 겁니다. 자, 미사일 엉덩이로 맞고요. <laughs> 이런 식으로 미사일을 회피를 해주면은 이 게임은 진행이 편합니다. 이렇게 막 바로 피하면 돼요. 크게 어렵지 않아요. 저 레이저가 신경 쓰이지만 총알 한 방에 그냥 가볍게 파괴가 되기 때문에요. 파괴시키기 쉽습니다. 그치만 저 레이저는요, 제가 맞으면 꽤 아파요. 안 맞아야 됩니다. <laughs> 이 앞에 적이 많이 몰려있거든요. 캐논 샷을 한 방 먹여주면서 무적을 이용하면은 쉽게 클리어가 가능하죠. 이렇게. 자, 중간 보스입니다.
쇳물을 이렇게 떨어뜨리죠. 첫 번째 건 건너 띄워줘야지 편합니다. 밑에 내려가면은 또 옵션이 나오기 때문에 옵션은 아끼지 않고 사용해줬고요. 이 게임이 어렵다고 하시면서 continue가 안 된다고 하시는 말씀이 있어가지고 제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죽어봤거든요. 여기서 세이브 로드를 한번 하면서 이번 스테이지에서 죽으면은 continue가 안 된다고 하길래 한번 죽어봤거든요. Continue 한 번은 돼요. 한 번은 되고 두 번은 안 해주더라고요. 대신에 여기서 만약에 제가 이 자리에서 죽었잖아요. 그러면 이 자리에서 바로 이어서 continue가 가능합니다. 한 번은요. 한 번 더 죽어봤거든요. 그랬더니 continue가 안 되고 이름 새기는 곳으로 바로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러니 이어서 엔딩을 볼 수 있다면은 한 번은 이어서 하시고요. 만약에 그러지 못할 것 같다 그러면은 그냥 처음부터 이어서 하지 않는 게 <laughs> 이번 스테이지에 한해서요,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이렇게 스플래시 데미지 입는 거 억울하지 않아요? 보스를 클리어 했는데 앞으로 자동 강제 진행 되는데 맞는다. 억울하죠. <laughs> 자, 이제 마지막 보스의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이렇게 옵션을 많이 주기 때문에요. 굳이 옵션을 제가 아끼지 않는 이유가 그런 것도 있는데, 아이고 죽었네. 자, 괜찮습니다. 여기서 이번 판 마지막 보스는요, 오히려 허수아비 같이 너무 쉽기 때문에요. 여기서 에너지가 가득 차 있는 상태로 마지막 판까지 가기만 하면은 너무 쉽게 클리어를 합니다. 이제 보시면은 제가 왜 이렇게 말을 하는지 아실 겁니다. 바로 전에 터미네이터 보스였잖아요. 이 둘이 좀 까다로운 것 뿐이죠. 그렇지만 저는 에너지도 두 칸이나 있고요. 옵션도 이렇게 한 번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 구슬 하나만 깨면은 끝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엔딩입니다. 끝판왕이 허무할 정도로 쉽죠. 아직 오지 않은 끝없는 싸움의 첫 번째가 이제 끝나고 질서가 회복된다. 그러나 평화는 오직 잠시 동안 지속된다. 악은 가볍게 잠을 잔다. 여전히 기억하라. 궁극적인 요인은 여전히 당신 손 안에 있다. 당신 자신 안에 있다. 낭비하지 말자. The end. 이렇게 해서 무척 오랜만에 사이버 경찰, 미래경찰 엔딩을 봤습니다. 방금 전에 마지막 보스는요, 사진조차도 없이 물음표로만 나왔잖아요.
그 보스는 최면 전파 기계를 써가지고요, 전 세계에 그 전파를 막 날리는 겁니다. 그렇게 최면으로 세계 정복을 꿈꾸는 악당이었거든요. 결국은 최면 전파 기계가 파괴되면서 꿈을 이루지 못하고 경찰에 잡혔죠. 아니, 최면 전파 기계를 가지고 우리 주인공한테 직접 한 명한테도 못 쏘나? 쏴가지고 너네 부하가 되라 그렇게 했으면은 안 잡혔을 거 아닌가요? 기계가 아직 완성이 안 됐나? 완성도 안 된 기계를 범죄자 취급해서 잡은 건가요? <laughs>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요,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시는 일 술술술술 풀리도록 제가 바라고 있고요. 오늘도 좋은 날 편안한 밤 되시고요. 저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